선톡은 안하는데 답장은 엄청빠르고 잘하는 남자는 나한테 관심 없는 거야, 무관심? 관심 있는 거죠. 남자는 아시겠지만 관심 없으면 답장을 안 보낸다. 관심 없으면 답장을 안 보내기 때문에 답장을 하는 사람들은 무조건 관심이 있다고 봐야 돼요. 선톡은 안 하더라도 선톡은 이제 부담스러울까 봐 안 하는 거죠. 그러니까 남자의 두려움이 두 가지가 있어요. 선톡 안 하는 이유는 두 가지가 있는데 말씀드리면 선톡 안 하는 이유 첫 번째는 부담될까 봐, 두 번째는 소문날까 봐. 그러니까 남자분들은 두 가지 부담감을 안고, 아니 두 가지의 어떻게 보면은 걱정을 안고 시작해요. 걱정. 그러니까 선톡 걱정, 부담될까 봐, 소문날까 봐. 사실 이거를 좀 이겨내는 좀 자신감 있는 분들, 그러니까 여성분들에 대한 센스가 높을수록 부담과 소문을 감수하는, 리스크를 감수하고 선톡을 많이 보내시는 분들이 많죠. 이런 분들을 선톡을 보내고 이제 답장을 보낸다면, 답장을 보내면 무조건 백 퍼센트 관심 있는 거 맞다. 이제 관심 있는 걸 어떻게 하면 로맨스 분위기로 나아가서 연인을 만드는 거는 약간 다른 얘기긴 해요. 연인을 만드는 건 다른 얘기긴 한데 무조건 남자에게 답장이 오면 관심이 있다고 봐야 된다. 그러니까 관심을 기반으로 그때부터 연락을 할 필요가 있, 있다는 거죠. 선톡은 안 해도 무조건 남자들은 답장이 온다면 관심이 있는 거다.